조계종을 이끌어갈 새 일꾼을 뽑는 제십칠 대 중앙종회의원 총선거가 치러져 그제 직능과 비구니의원 선출에 이어 내일은 열한 개 전국 교구 본사에서 직접 선거로 뽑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현행 선거제도 도입 이후 최초로 직할교구가 선거 없이 당선자를 확정한 데 이어 모두 열세 곳에서 무투표로 당선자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모두 여든한 석의 조계종 중앙종회 의원 가운데 한 교구당 두 명씩 모두 열한 개 교구본사의 직선직 종회의원을 선출하는 총선거가 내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각 교구본사에서 실시됩니다. 선거가 열리는 교구본사는 용주사와 법주사, 마곡사, 동화사, 은혜사, 범어사, 통도사, 고운사, 백양사, 대흥사, 선운사입니다. 이번 선거는 삼십육 대 총무원장 선거와 맞물려 과거보다 관심이 다소 떨어진 데다 이른바 야권 종책 모임의 영향력도 크지 않아 종책 모임별 경쟁 구도보다는 교구별 문중 관계와 후보 개인 역량이 당락을 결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십칠 대 총선거는 역대 중앙종회 의원 선거 때마다 가장 치열했던 직할교구에서 투표 없이 최초로 당선자를 확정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현 중앙종회의원 우봉스님 대신에 전 불교상담개발원장 도성스님이 새로 입성했고 BBS 불교방송 재단 사무국장 현민스님과 덕현스님, 법원스님은 십육 대에 이어 직할교구에서 재선을 확정지었습니다. 다른 교구와 달리 세석이 배정된 해인사는 당초 다섯 명이 입후보했으나 후보 사퇴에 따라 불교문화재연구소장 재정스님과 경암스님, 원돈스님이 선출됐습니다. 이로써 십칠 대 총선거에서는 직할교구 등 모두 열세 곳이 무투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설악산 신흥사에서는 삼조스님과 정현스님이, 월정사는 삼혜스님이 사서실장으로 자리를 옮기면서 효림스님, 설암스님이, 수덕사는 불교사회연구소장 주경스님과 전 총무원 사서실장 정범스님, 직지사는 장명스님, 묘장스님이 종회에 입성합니다. 불국사는 전 총무원 문화부장 종민스님과 의왕 청계사 주지 성행스님, 쌍계사는 효명스님, 이암스님, 금산사는 일원스님, 화평스님, 화엄사는 영규스님, 우석스님이 중앙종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순천 송광사는 일화스님, 진경스님, 관음사는 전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상임이사 함결스님과 인호스님, 봉선사는 중앙종회 사무처장 호산스님과 봉선사 총무국장 법일스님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직능대표의 경우에는 스무 석에 서른 명의 후보가 최종 경쟁하는 치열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결국 지난 팔 일 직능대표 선출위원회를 통해 일곱 명이 탈락하고 모두 스무 명의 직능대표와 여덟 명의 비군의 중앙종회의원 선출이 마무리됐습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